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첫 번째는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만남, 처음 먹어보는 음식, 처음 낳은 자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렸습니까? 구약에 첫 번째 난 것을 드렸죠. 저도 오늘 여기 처음입니다. 저는 이 처음 만남이 하나님의 은혜의 만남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일어난 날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첫 번째 표적을 일으키신 그 장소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회당에 가시지 않으셨고 기도원에 가지 않으셨고 어디로 가셨어요? 잔치집으로 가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대할 때마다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뭘까요? 잃어버린 인간의 잔치를 회복해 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와 평강교회를 위하여 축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잔치가 넘쳐나는 교회, 하나님의 축제가 임하는 교회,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성도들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잔치를 회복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잔치집은 그냥 잔치집이 아니에요. 혼인잔치집입니다. 인간이 가장 아름다운 날, 저도 장가 가던 날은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저기 앉아있는 제 와이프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에게 왔습니다. 혼인잔치. 근데 문제가 있어요. 혼인잔치까지는 좋은데 끝나고 나면 전쟁이 시작됩니다. 신혼여행 갔다가 이혼한 부부들도 있고, 치약짜는 문제가 걸림돌이 되어서 전쟁을 하는 부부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한국 와보니까 한국은 잔치집 같아요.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지 선택하기가 어려워요. 그 수많은 식당들, 그리고 얼마나 많은 회식이 있습니까? 회식 문화잖아요, 한국은. 그런데 그 안으로 돌아가 보면 그 회식과 그 잔치 안에는 슬픔이 있고 절망이 있고 눈물이 있고 자살률 세계 일 위라는 오명을 안고 사는 나라가 우리 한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는 잔치는 세상의 잔치가 아니에요. 하늘의 잔치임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상의 잔치는 다 사라집니다. 세상의 모든 잔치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잔치는 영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세상의 가장 축복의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돈이 좀 없으면 어때요? 집이 좀 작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다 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그 혼인잔치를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희 교회는 찬양이 뜨겁습니다. 제가 인도합니다. 오늘 우리 전도사님 이제 목사님 오는데 너무 찬양이 좋아서 제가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함께 찬양했어요. 가사가 그대로 전달이 되죠. 악기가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대단한 찬양팀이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가사 속에서 내 마음에 정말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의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의 찬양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아멘.
저희 교회는 매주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역사가 여러분의 이 교회에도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영어로 Kingdom of God. 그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를 영어로 The Reign of God이라고 해요. 그 reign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통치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너희 안은 누굴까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성도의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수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건 누구 책임일까요? 우리 책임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다 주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더 달라고 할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세상을 사단이 통치하고 있어요.
어둠이 통치하고 있어요. 이제 이런 통치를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성도가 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할 수 있는 길, 그것은 세상의 잔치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잔치를 사모하며 사는 성도가